공부하기 싫어하는 학생을요, 공부하도록 만드는 거 정말 쉽지가 않아요. 그래도 공부를 좀 잘하고 싶은데 방법이나 마음에 걸리는 게 있어서 잘 안 되는 학생들은요, 그나마 이게 동기부여는 좀 돼 있기 때문에 이렇게 코칭을 하는 게 좀 더 수월해요. 그런데 공부 왜 해요? 이런 마음을 가지고 있는 학생은요, 아, 그래도 내가 이걸 좀 해봐야 되는구나, 요 정도의 마음까지 만드는데도 시간도 많이 걸리고요, 품도 많이 들어요. 그래서 학교에서도 학원에서도 이런 학생들에 대해서는 이렇게 손을 떼고 마는 것 같더라고요. 그렇지만 이 학생들도요, 사실은 공부 잘하는 거 싫어하지 않아요. 단지 힘든 거를 피하고 싶다 보니까 나는 공부를 할 필요를 잘 못 느끼겠어요. 이런 식으로 자기의 마음을 합리화하고 있는 거거든요. 그렇지만 이렇게 공부를 일단 피하고 보자, 이런 마음의 학생도 적절한 코칭을 통해서 아, 내가 스스로 공부할 수 있구나, 이런 거를 느낄 수 있게 된답니다.